순환경제사회 전환 촉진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자원순환 기본법이 2022년 12월 28일에 순환경제 촉진법으로 바뀐 것이죠. 그런데 순환경제 촉진법은 2024년 1월 1일부터 시행이 됩니다. 그러니까 2023년 12월까지는 기존의 자원순환 기본법의 내용이 이제 그대로 적용이 될 텐데요. 이제 법률이 개정되면서 기존의 자원순환 기본법에서 새롭게 추가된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요. 기존 조항들 경우에도 부분적으로 수정이 될 수가 있을 텐데 이것들을 너무 세분해서 살펴보면 너무 또 혼란스러워요. 그래서 일단 순환경제 촉진법의 내용으로 해서 큰 틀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법이 제정되고 개정되어 온 과정들을 살펴보면 2016년에 자원순환 기본법으로 제정이 되었고요. 시행령, 시행규칙이라는 하위 법령이 만들어지면서 2018년 1월 1일에 시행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쭉 시행이 되다가 2022년에 자원순환기본법 개정안이 여러 건이 발의가 되고요. 이런 것들을 다 통합해서 12월 28일 국회 본회의에서 통과되면서 이제 순환경제 촉진법이 2024년에 시행이 되는 것이고, 이 법에서 순환경제의 정의에 대해서는 제품의 지속 가능성을 높이고 버려지는 자원의 순환망을 구축해서 투입되는 자원과 에너지를 최소화하는 친환경 경제체계를 말한다 라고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원과 에너지를 적게 쓰는 경제체계를 순환경제라고 한다. 이렇게 그냥 쉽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자원순환기본법이 순환경제 촉진법으로 이름이 법명이 바뀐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는 것이냐. 제 개인적으로는 좀 이게 기존의 자원순환기본법이 가지고 있는 그 오해가 좀 해소되는 부분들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본법이잖아요. 우리는 이 기본법에 대해서 좀 과도한 의미를 부여를 하는데요. 우리나라의 법률 체계에서는 기본법이라고 하는 개념이 애매해요. 일반법과 특별법이죠.
폐기물관리법이 일반법인 것이고요. 나머지 모든 법들은 특별법이고요. 이 특별법 우선의 법칙이 적용이 되는 것이고요. 이제 기본법이라고 하는 것들이 이제 어느 순간부터 하나 둘씩 만들어지기 시작을 한 것인데요. 원래의 기본법의 의미는 일반 국민들이나 사업자를 대상으로 해서 뭔가를 규제하기 위한 그런 의미로서의 법률이기보다는 현대사회가 복잡해지면서 사실 환경부만의 업무, 산업부만의 업무 이런 식으로 명확하게 구분되기 어려운 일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가령 순환경제라고 하는 것만 하더라도 환경부만의 일이 아닌 것이잖아요. 순환경제로 전환을 하려면 심지어 국방부도 노력을 해야 되는 것이고 농축부도 해야 되는 것이고 국토부라든지 모든 정부 부처가 순환경제라고 하는 관점에서 다 노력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 부처에 다 걸쳐져 있는 업무들의 경우 혹은 정부의 역할, 국민의 역할, 사업자의 역할, 그러니까 이런 것들과 관련해서 기본적으로 넌 무엇을 해야 되고 넌 무엇을 해야 되고 이런 식의 좀 교통정리를 해주는 것이 좀 기본법의 역할이에요. 그런데 2016년에 제정된 자원순환기본법은 사실 이런 기본법의 내용들이 담겨져 있지는 않습니다. 애초에 환경부가 이 법안을 발의했을 때는 특별법으로서, 그러니까 자원순환사회로 전환하기 위한 그런 특별법으로서 정부는 제안을 했는데요. 당시 국회에서 여러 국회의원들이 또 자원순환기본법이라는 이름으로 또 발의를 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정리가 되는 쪽에서 국회의원들이 환경부 내용으로 가는데 제목은 우리 거 쓰자 <laughs> 이렇게 하면서 국회에서 발의된 자원순환기본법이라는 제목이 가져가고 내용은 환경부가 제안한 내용으로 결합을 한 것이죠. <laughs> 좀 나쁘게 말하면 키메라법인 거죠. 그래서 이제 제목과 내용이 저는 불일치하는 법이다라고 봐요. 그래서 기본법이라는 단어가 빠지는 것이 법의 특징, 내용들을 더 잘 표현하는 것이라고 봅니다. 순환경제 촉진법으로 개정되면서 많은 용어들이 새롭게 등장을 하게 됩니다. 순환경제, 순환경제 사회, 다음에 순환원료 이런 내용들이 새롭게 추가되었고요. 순환이용이나 순환자원이나 아니면 자원순환, 자원순환 산업 이런 것들은 기존에 있던 내용들인데요. 도대체 순환이용과 재활용의 차이는 무엇일까? 재생원료와 순환원료의 차이는 무엇일까? 순환이용과 자원순환의 차이는 무엇일까?
그 말이 그 말 같은 게 너무 많아져서 저는 오히려 혼선이 더 깊어질 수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내용을 하나하나 살펴볼 텐데요. 뭐 어차피 다 살펴볼 건 아니고요. 그냥 제 생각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들 <laughs> 뽑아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건 뺐냐라고 절대 따지지 마시고요. <laughs> 자, 일단 순환경제로 가기 위한 계획은 어떻게 세워야 될 것이냐. 순환경제 기본계획, 시행계획, 집행계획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환경부는 순환경제 기본계획을 10년 단위로 수립을 하고요. 5년마다 타당성 검토를 합니다. 이건 원래 자원순환 기본법부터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자원순환 기본계획이 순환경제 기본계획으로 바뀌는 거죠. 그러니까 자원순환 기본법이 2018년부터 시행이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2018년도에 1차 자원순환 기본계획이 수립되었어요. 그러니까 10년 단위잖아요. 그러니까 언제까지? 2018년부터 2027년까지 1차 자원순환 기본계획이 적용이 되는 것이고요. 5년 단위마다 검토 및 변경을 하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2018년에 만들어졌으니까 2023년 원래 자원순환 기본계획의 변경계획을 수립을 하는 것이 되겠죠. 이건 새롭게 추가된 것인데요. 순환경제 기본계획이나 변경계획은 탄소중립 녹색성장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국회에 제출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부가 계획을 수립한 후에 탄소중립위원회에서 심의를 받아야 그 계획이 확정이 되는 것이고요. 확정된 계획은 이제 국회로까지 제출이 되는 것인데요. 국회에서 따로 이것을 심의해서 통과시키는 과정은 없습니다. 그냥 제출만 해주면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순환경제 기본계획이 만들어지게 되면은 이 기본계획에 따라서 시도는 5년마다 시행계획을 수립을 하고요. 이렇게 수립한 시행계획을 환경부에 제출해서 승인을 받아야 되는 거죠. 시도가 시행계획을 수립을 하게 되면은 시군구는 시행계획의 연차별 집행계획을 수립을 하고 이것을 시도지사에게 제출하는 방식으로 작동을 합니다. 상향식과 하향식이 있어요. 기존의 폐기물 관리법에서 폐기물 관리 종합계획을 수립을 했을 때는 상향식 시스템이었어요. 시도가 계획을 수립하고 시도의 계획을 받아서 환경부가 종합계획을 수립하도록 하는 방식이었어요. 물론 그렇게는 안 됐어요. 실제로는 그냥 환경부가 그냥 먼저 만들고 하는 방식이었는데 법에서는 상향식 절차로 규정이 되어 있었는데 이게 법하고 실제 계획 수립은 따로따로 논다라는 비판도 많았어요.
그런데 이번에 자원순환 기본계획과 순환경제 촉진법에서의 계획은 하향식입니다. 환경부가 먼저 국가 단위 계획을 수립하고 국가 단위 목표에 맞추어서 시도가 시행계획을 수립하고 시도의 시행계획에 맞추어서 시군구가 집행계획을 수립하는 하향식의 절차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갑자기 어색해진다. <laughs>